Like Nastya. 다 됐어.
다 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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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! 오! 선물이다. 다 누구 걸까?
그러게요. 아, 이건 내가 원한 게 아닌데. <laughs>
와.
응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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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빠, 나도 갖고 싶어. 나도 갖고 싶어, 아빠.
오.
나도 해볼게, 제발. 나도 해볼게, 나도 해볼게, 제발.
어린이들은 안 돼. 잠깐만 기다려봐. 이것들을 이용하면 되지.
<laughs> 우, 우, 우,
우, 오!
어, 음,
괜찮아. 선물 더 있거든. 자, 여기. 그리고 이것도.
음,
아빠 코스튬 참 좋지?
아, 아빠. 하나, 둘, 셋, 나무야 빛나라. 선물을 열어보자. 내가 이걸 열게. 초콜릿! 부러졌네? 음,
음? 음. 우와!
맛있겠다.
음, 맛있겠다.
와, 이거 진짜 맛있어. 좋은 선물을 달라고 했잖아.
음흠.
화장지? 음, 난 이걸 원하지 않았어.
어, 그건 아빠 거. 자, 여기.
난 정말 이걸 갖고 싶었어. 아빠!
오, 쉬.
어, 아무것도 아니네.
아무것도 아니었네. 자, 또 뭐 있을까?
새해 초밥 달라고 했어?
아니야. 내년에 입을 수 있는 양말이거든.
와, 초밥 먹어볼래. 이 양말은 정말 멋있다. 음.
오, 음.
오,
꽉 잡아. 오! 오! 오호호.
오.
오, 너무 배고프다. 오. 어이구, 배 아파라. 오, 요요요요.
더 이상 선물이 남은 게 없네.
어, 이제 자러 가자. 가자.
그래, 강아지도 같이.
오, 잠들러 갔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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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린이들 기다려줘요. 금방 선물을 가지고 갈 테니까.
<laughs> 응. <laughs>